멀어가지고. 그 회장님한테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또 신세질 순 없잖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가 이제 도와달라고 한 애들은 내가 좀 도와준 친구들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하는 거지. 내가 신세진 사람한테 내가 또 도와달라 하는 건 좀 아니잖아. <coughs> 사실 노구님도 도와준다고 하셨어요, 님들. 노구님도 이사하는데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럴 수 없는 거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내가 이게 노구님하고 회장님은 나한테 이렇게 되게 잘해주시고 내가 신세도 지고 이랬는데 <clears throat> 나 도와달라고 하기 좀 그렇잖아, 안 그래? 근데 이제 까망사이다님하고 이제 중렬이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좀 부려먹을 수 있는 그런 단계지. 그런 위치. <coughs> 갈매기살 사달라고? 알았어. 방송 끝나고 와. 사줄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사줄게. 방송 끝나고 2시에 끝나니까 2시에 와.
이 총탄 한 발 한 발은 모두 나의 영혼, 나의 실씨.
상관없는데 도와드려줘. 그 노구님은 너무 이게 그 니값을 되게 잘해. 친절한 노군이잖아. 너무 친절한 게 있잖아. 어? 너무 친절해가지고 그 완벽한 이타주의의 삶이지. 자기가 받지 않아도 막 도와주는, 계속 지속적으로. <clears throat> 내가 차마 다 받을 수 없어. 적당히 받을게. 어. 야, 나 이제 손 풀렸다고. 피한다고. 나 이제 피한다고. 나 손 풀렸다고. 나 이제 공격한다고. 나 이제. 어? 공격해. 나. 이렇게 튕겨 막.
작품이 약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군.
그리고 막 공격도 해. 어? 막 공격하고 4타 막 이렇게 하고, 어? 막 다타 때리려고도 막 하고 막 이렇게 무빙도 하고 막 이래. 어떻게 할 거야 니네. 막 이렇게 튕겨서 다 맞춰.
만들어주마.
이렇게 피하고, 못 피했네? 그럴 수도 있지. 가끔씩 못 피할 수도 있지. 항상 피했던 건 아니니까.
이미 예상을 망쳤다.
이렇게 때린다니까 나 이제. 이제 좀 달라졌어. 두 번째 판이잖아. 뭐 악시야 나 시끄럽다고? 미안해.
응? 아니야.
응.
질투가 난다.
상대가 베인이라 그런 거 아니냐고? 약간 그런 것도 있긴 하다. 이거 갱올 것 같은데 느낌이?
탑이네.
탑이네.
퍼스트 블러드.
피해주고. 저거 짧다 되게. 옆으로 피할 게 아니야. 뒤로 피하면 되겠네 저거. 그지? 띠띠야.
짧아, 저거.
되게 짧아가지고 뒤로 피하면 되겠다.
저 엄청 짧아.
쟤 뭐하냐? 왜 2레벨에 저걸 찍었냐?
누구?
너 밀라고 한 것 같은데 멋있게?
이제 너는 누구나 감동의 눈물을
그런 거 같아.
저 마나 90 들어가거든. 저 두 번 쓰면 마나 다 달아. 베인 이제 못 밀어. 얘 라인전에서 최대 밀 수 있는 횟수가 3번으로 기억하거든? 그게 진짜 많으면 4번까지 칠 수 있는데 보통 3번 날리면은 구르기까지 포함해가지고 못 날려요. 근데 제가 이미 한 번 써가지고 날라갔지? 아, 라칸이 잘 막아주네. 근데 이미 딜교환은 거의 끝난 것 같은데?
내 무대에 올려주지.
팅팅팅팅.
여기 싸움 걸렸는데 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W로 가서 안 따라갈래. 이게,
라칸 노플?
W, 아, 그래? 노플이야?
이게 소원이다.
방금 플 썼잖아.
아니, 뭐, 나 못 봤어. 아, 너 되게 눈 좋다. 너, 씨, 똑똑한 친구구나.
똑똑하지, 당연히.
어이씨.
넌 초월을 이루게 될 거다.
나 못 봤어.
이게 뭐지?
카톡으로 주소 보내놓으라고? 알았어, 알았어.
이게 아프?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?
본보기 님 100개 감사합니다.
안 맞아. 안 맞지, 임마 자식들아, 임마 자식들아. 안 맞지. 하나도 안 맞지. 다 피하지.
예술, 고통에서 피어나지.
다 피하면서 딜까지 넣지. 얄밉지, 되게. 상대 입장에서는. 근데 얄미워도 어쩔 수 없지.
야, 니달리, 니달리.
니달리 오면 어떡할 건데. 창 날려봐. 그냥 피하지. 그냥 피하지. 절대 안 맞지?
이런 카타르시스를 선물해.
어떻게 할 건데. 나 손 다 풀렸다니까? 압박 계속 할 거야.
관객들에게
어떡할 거야, 니네. 또 들어오게? 또 오게? 너무 뻔한 거 아니야? 그냥 죽여버릴까, 쟤? 그냥? 죽여, 그냥? 어떡할래?
백핑 이렇게 많아?
그러니까 너무 백팩 많이 찍으니까 약간 겁난다, 괜히. 겁날 게 아닌데도.
살 수 있구나. 죽기 전까지 말이야.
일단 계속 때려놓긴 할게. 피 못 채우게. 팅팅팅팅? 아, 옆으로 튀기면 안 되지.
이 춤추는 것처럼.
왼쪽으로 튕겼어야지. 방향 감각을 상실했네. <clears throat> 들어오겠지, 이렇게 하면은? 살짝 간 봐주고. 들어오겠지? 들어와봐. 들어와봐.
그래, 바로 지금.
들어와봐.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안 좋은데? 오케이. 좋아. 이게 진짜 열받아요. 이게 당해보면 알겠지만, 이게 4타 안 쓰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은 상당히 열받거든, 이게.
정말 짜증날 텐데.
말 존나 많은 거 보니까 실감 난다고? 뭐가 실감나? 별거 안 한 거 같은데?
정확한 춤사위를 보아라.
내가 이거 미니언 못 먹게 할 거야. Q평 들어간다. 씨발, 잘못 날렸다.
이번 공연은 마지막이다. 거짓말이지.
아, 쟤네 피 왜 이렇게 잘 차는 거야?
라칸 Q 때문에. 니달리 타?
네 목숨은 의미가 없었지. 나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야.
아, 야, 판이 이거 너프 좀 해야 돼. 아, 또 맞았어. 미안해. 아. <laughs>
내 존재성이 미안해.
좀 피해야겠다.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피 많이 차.
이거야!
나 지금 거의 경기도, 그러니까 수도권은 내가 동서남북 다 돌았지. 경기 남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거, 경기 북부 일산, 그리고 이제 그 내가 잠실 쪽 살았으니까 서울, 어? 동쪽, 어?
죽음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끔찍할 필요는 없잖아.
그리고 이제 인천 송도 살았으니까 서쪽.
올라갔다 온다.
어, 동서남북 다 살았지 내가. 지금 수원 살고 있지 지금은. 이불 쉬면 안 되지. 지금 낚시 로밍 갔는데 떠들고 있어야지 열심히. 할 것도 없는데.
탑은 왜 이리 또 까맣노?
쟤도 올라갔네? 아, 일산이 경기 북부.
시작해볼까?
그러니까 그렇게 돌아다니고 있지. 다 돌았어, 동서남북.
네 연기는 놓칠 수 없었어.
다 돌았어 이제.
라칸도 올라왔어.
응, 알아, 알아. 근데 얘는 언제 또 내려올지 모르잖아. 어, 얘 왜 때리지 나를?
음,
널 기다리고 있다.
건방지네 약간.
그 어른들이지. 내가 음악하고 춤추는 거야.
얘 좀 빠르게 내려와가지고 나한테 막 뭐 할 것 같아.
집탐 잡은 것 같은데 신발 없어서 느릴걸? 라칸 집탐.
응.
일듯?
백 무시라고? 어디 어디. 아, 굳은 휴지가 구독했네. 고맙다. 고마워. 구독 고맙다.
이제 커튼콜 시간이다.
진짜 백 무시라고? 어디 무신데? 아, 은복이님이 100개 쏘셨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지금 음주롤이라서 죄송해요.
내면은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단 말이야.
은복이 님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저 라칸 이 자꾸 막아주면 힘드네. 진 갔다가 이거 맞추게.
이 열정이 날 재촉한다.
뭐 어차피 근데 그냥 즐겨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.
균형이란 게
딜교하는 괜찮은데 킬각이 원래 잡혀야 되는데 안 잡히니까 좀 열받네. 아, 미안. 진짜 미안. 야, 카사딘 내려오는데? 다시 올라갔다. 도란링을 굳이 꼭 가야 되는 건 아닌데 이거 말고 갈 게 딱히 있진 않아. 솔직히. 뭐 도란방패?
아주 바쁘네.
신발? 갈 게 딱히 없거든 얘는.
이것은
도란검도 얘한테 어울리지 않고. 그래서 가는 거야. 그래서 이거 만화 채우려고 가는 거지 딱히 별다른 의미는 없어. 무조건 가야 되는 템은 아니니 도란 방패? 신발 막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가도 돼.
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.
입술이 뻘겋고 눈이 풀려있고 입술이 뚱뚱하다고? 아 그래, 음주롤이라고. 아 씨. 왜 놀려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맞아요. 아이씨.
난 바로 이런 열정의 노예다.
잘 피하는데.
무대 중앙으로!
야, 잘 튕기지 않았냐 방금?
아, 이건 죽었다.
뭐야, 니달리가 싸구냐.
아, 이거는 죽었다. 아, 이거는 진짜. 와, 이거는, 야, 이거는. 야, 이거 마오카이가 잡아주나? 못 잡네.
와, 근데 하필, 딜교할 때 니달리가 오네?
아, 그니까 나도 깜짝 놀랐네. 나 근데 요우무 일십으로 나오긴 했다. 하필 거기서 니달리가 오네. 이거 니달리 와가지고 어차피 근데 니달리 안 왔으면 이겼는데 이거. 니가 스턴 이거 박아가지고 그지?
가면
이겼어, 무조건.
내가
니가 니달리 안 왔으면은 니가 스턴 받고 내가 투스펠 쓰면서 뒤로 빠져가지고 궁 쓰면서 궁 쓰면 이제 라칸이 막아줄 텐데 그럼 니가 이제 WQ cool 돌잖아. 그럼 애들 이제 하나 잘하면 이제 내가 앞으로 들어가서 내가 두 개까지 딸 수도 있는 각이었는데 그러면 라인 밀고 CS 손해보게 하고 타워까지 밀 수 있는 각인데 그지? 까비네.
어, 이거 프리징 됐다. 라인 이렇게 해놓고 가네?
나 궁 있어.
돌머리들인가?
장르가 빠질 수 없지. 웃어.
노플.
모두 지켜보고 있지.
안 되겠다, 이거.
풀을 왜 썼대?
심한 것처럼
몰라? 죽는 줄 알았나 보지.
랄랄랄랄랄랄랄라. 까비.
죽음을 지휘하겠다.
노구님 들어가시게요? 들어가세요, 노구님. 여기 다 놓아두지.
노아드.
영감을 주는 녀석이군.
내가 위에서 기다리다 위에서 나오면은 아래에 있다고는 꿈도 못 꿀걸? 인정? 그럼 내가 이렇게 아래에서 나오는 거지.
오직 총을 쏠 때만 삶에 충만한
아, 위에서 나오는 거지. 그럼 아래에 있다고 꿈도 못 꾸는 애는 그냥 당하고 말지. 하지만 또 막아줘 버렸지. 뒤에 텔 탔는데? 우리 팀도 오거든? 우리 팀도 오거든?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? 우리 팀도 와, 우리 팀도 와. 일단 내가 때리긴 했어, 얘. 계속 때리긴 할게. 때리고 있긴 한데 지금 달질 않는데? 일단 더블 맞췄어. 그 약간 빼면서 때릴게. 때리고, 때리고, Q. 때리고, 일단 때릴게. 오케이. 일단 피했어. 오케이. 그래도 죽었어. 아, 플래시를 써가지고 들어오네.
아, 이거, 아, 그냥 밀지 말걸 그랬나?
카사딘이 플래시, 야, 넌 살았냐? 야, 진짜 너는 완전. 야, 아, 이거 궁 쓰게 놔뒀으면 내가 두 개 다 잡아서 좀 멋있었을 텐데. 아, 얘 무슨 플래시 궁으로 들어와. 무슨 플래시 궁이에요. 어이, 억울하네. 이거 가면 되겠다.
피가 알록달록했다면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.
나 top 가야지. 궁 끄지 말고 그냥 계속 궁 쓰라고? 야, 너 진짜 웃긴 놈이다. 네 목숨 아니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해도 돼? 어? 네 목숨 아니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해야 돼? 막 궁 쓰지 말고 계속 궁 쓰라고? 어? 웃긴 놈이네 저거. 죽었어 방금. 방금 그래서 스킬 하나로 피했으면 악시가 스킬 써 살려줄 것 같아서 내가 일부러 스킬을 쓴 거거든.
전야의 짜릿함이란.
니달리 벽에 꿍 박을 줄 알았는데 꿍 안 박아가지고.
100개 감사합니다.
은보기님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유, 또 감사합니다.
잠깐만.
아, 내가 민게 좀 크다. 네가 잡았을 텐데 안 밀었으면.
아니야, 니 잘못한 거 없어. 아유, 잘했어, 나. 야.
난 안목 있는 의료인들만 상대하지.
야야야, 아래 봐줘. 뭐야.
나 가고 있어. 나 존나 가고 있어. 나 지금 3초 전부터 가고 있거든? 도착할 것 같아, 곧. 도착했어. 거리 다 왔어, 지금.
미쳤나?
거리 다 왔다고. 다 왔어.
분위기에 벅지해버려.
Silence. 아, 맞아.
예.
카사딘 Q 맞으면은 궁 풀려요. 예, 정신집중 계열 스킬들 있잖아. 진처럼 막 이렇게 정신 집중해서 쏘는 거 한 곳 이렇게 해가지고, 어? 그런 스킬들은 카사딘 Q 맞으면 다 풀려.
뭐고, 임마. 뭐고. 돌았나?
제발. 제발. 제발! 제발!
나이스.
이게 되게 불안하거든. 내가 지금 자신이 딱히 없어.
세상을
솔직히 말할게.
필요.
내가 이렇게 자신 있는 지금 상태가 아니거든? 그래서 뭔가 내가 지금 Q를 못 맞춰서 궁을 키게 된다면 궁을 네 발에 다 못 맞출 것 같은 기분이라서 4타에 죽여야 돼.
난 행동을 취할
어떻게든. 요우무가 쿨이었잖아. 아, 왜 그러세요, 아마추어처럼.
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마음에 들어.
와, 오늘 게임 스무스한데?
오늘 괜찮다. 오늘 팀은 진짜 너무 괜찮다.
내 제목.
너무 만족스럽다.
이제 집 가자.
너무 좋다.
좀.
어우, 악시야 너무 좋다. 기분 너무 좋아.
야, 근데 지금 승급전이 아니라서 그래. 또 승급전 되면 몰라.
아, 그렇긴 하지. 우리가 승급전만 되면 또 이상해지니까.
음,
캐틀 궁 같은 것도 카사딘 Q 맞으면, 그러니까 카사딘 Q를 이게, 그러니까 정신집중이라는 게 이렇게 한 곳만 바라보고 있는 느낌이잖아. 케이틀린이라든지 아니면 진이라든지 이런 정신집중 계열들이 있잖아. 이런 카사딘 Q 맞으면 풀려.
내 작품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.
그러니까 카사딘 Q를 대가리에 던진다고 생각하면 돼. 약간, 그러니까 진이 궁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신 차려! 이렇게 딱 때리는 느낌. 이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. 맞았다? 아, 나 무빙 예측해서 쐈는데 그걸 더블 올려버리면 안 되지. 팀플레이가 안 돼 있네. 이건 초반수 잘못이에요. 맞았거든, 일단. 뭐야, 나 왜 일로 가고 있어. 야, 스포나, 이거 아니지. 여긴 아니지?
뭐.
어야, 좋아. 어야, 어야, 좋아. 좋아.
W 있어?
W 있지? 썼지, 지금. 니달리 맞췄어.
어, 썼지.
니달리 속박당했거든? 못 움직이는 상태다, 지금. 니달리 못 움직이는 상태야.
오케이. W 몇 초?
W 지금 4초거든?
비.
플래시로 박으려는 토템 아니지, 설마?
이거, 노플이거든?
나 지금 4타 안 쓰고 있어, 지금, 일부러.
나이스.
요무 있었으면 요무로 때렸는데.
날 기다리고 있다.
오케이. 술 취한 애들 있고 악시야 고생이 많다고?
난 피어오르는 붉은 야광에 피어난
악시 항상 고생 많지. 악시 항상 고생 많아. 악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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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시야.
너 잘하고 있어. 왜?
울산으로 이사갈까?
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늘 고통을 함께하지.
와도 되나?
뭐 나는 뭐 아무데나 가도 상관없지.
울산에 근데 할 거 없는데. 괜찮겠나?
어. 아니, 난 어딜 가든 똑같아.
아, 그래?
어.
뭐든가. 너 알아서 해.
야, 야. 너 약간 쫄았지?
어,
어?
아니?
약간 쫄은 거 아니야, 지금? 지금 내가 너 막 가서 막 만질까봐 막 이런 거 쫄은 거 아니지? 약간 말을 더듬는데, 너.
아, 근데 만질 수도 있겠다, 니 게이라.
뭔 소리, 개인은 아닌데. 그냥, 그 스킨십, 약간 그냥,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한편의 시로서.
나의 그 애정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? 어? 약간 아메리칸식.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.
그래, 뭐가 가짜일까? 가면이? 혹은 내 얼굴이?
더럽다고? 뭐가 더러운데?
너는 근데 항상 스킨십을 여자랑 하는 게 아니고 남자랑 하는 것 같아.
아니야, 여자랑도 하지.
안 하는 것 같은데.
라? 까비? 아니, 왜 이래, 얘네 무빙. 아, 진짜 너무한다. 뭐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. 여기서 지금 애들 못 들어가고 있거든, 나 때문에? 이거 진짜 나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거든, 이거?
<laughs> 야, 그러니까 너 때문에 왜 애들이 못 들어오냐?
아, 진짜 이거 나 때문에 못 들어온 거야. 이거 내가 캐리했다, 이거? 인정? 인정. 근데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, 여기서. 아, 이거 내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? 근데 우리 라이즈 top 밀고 있거든, 지금? 아, 근데 카사딘 너무 짜증난다. 아, 이거 죽었다, 이거.
냠냠.
야, 뒷걸음질 오진다, 쟤. <laughs> 약간 <laughs> 약간 지린 것 같은데?
좋은
뭐고?
아, 니달리가 창도 안 맞았는데 그냥 들어왔어. 후거폼으로. 낚시야.
뭐 갑자기 궁을 써.
나 지금 W 사거리 지금 1500 남았거든? 1300, 1200, 1700, 300. 오케이, 온. 온. 플래시 왜 쓴 거야?
그니까.
왜 썼지?
방아쇠를 당기라는 속삭임.
봇.
Bottom이라고 해줘. 봇이라고 하지 말고.
오케이.
정탄의 노래를 들어라. 충분히 아름다움은 절대 사악할 수 없어.
야, 근데 알리스타는 그 젖이 있지? 소니까. 봐봐.
열정에 신속하다.
있지 않나? 잠깐만, 바론 거 안 돼, 얘네? 돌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론 갔어.
이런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
이게 왜 영정이야? 젖 쏘니까 젖이 있지.
아, 아깝다.
일단 궁부터. 야, 잘 맞추지 않냐, 좀? 괜찮았어, 나름.
잘했어, 잘했어.
좋았어. 이거 내 거야? 놔둬, 그냥. 오케이. 나쁘지 않았어. 좋았어.
학살 중입니다.
야, 이거 젖소야. 쟤 젖소야. 쟤 젖소 맞아. 약간 더 잘 되는 것 같은데, 게임이? 팀들이 잘해서 그렇지, 이거.
다 잘해, 다, 지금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구멍이 없다.
나는 무결하다.
젖소는 맞는데 짜도 우유 안 나온다고? 아, 맞아, 맞아. 그런 말 하지. 나 집 가서 인피 사올까? 아니면 그냥 밀어붙일까?
사와, 나오면.
젖소 아닌가? 황소야?
이렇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목소리가 없는 가수의
못 잡을 것 같은데? 그지?
무용수.
너도 못 잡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?
미드나 밀지.
나 올라갈게, 그냥. 아, 뭐야. 그거 킬건 말을 하지.
뭐,
그래도 못 잡아. 니달리야. 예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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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측! 까비. 예측 까비.
이렇게
약간 무서운데, 아까 나?
이렇게 작품을 끝냈어.
괜찮아, 괜찮아. 무서워하지 마.
날 위해 춤을 춰.
야, 나 죽은 것 같아? 응.
무서워해라.
아, 좀 무서워했어야 되는데. 아, 라이 잘한다.
학살 중.
야, 우리 투가스는 왜 top에 있고 얘는 왜 bottom에 있는 거야?
끝내기 싫은가 봐.
오래 지기고 싶나봐. 오랜만에 게임 잘 풀렸나 본데?
그니까. 뭐야?
저 수원으로 왔어요, 수원. 수원. 수원으로 왔어요. 얘 꼭 죽으면 다른 사람 얘기하면서 말 돌리더라. 야, 남 탓할 순 없잖아. 내가 뭐 마오카이하고 초가스 못했대? 그냥 내가 죽은 걸 좀 감추기 위해서 다른 얘기하는 거지. 어?
그 어떤 시인의 작품도 내 경지에 이르지는 못해.
아, 그쵸. 본가로 들어왔어요. 집으로. 집으로 들어왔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석현이 수원역 뒤에서 자주 봤자고? 수원역 뒤는 홍등가 아니냐? 거기 나 간 적 없는데? <laughs> 어? 뒤질래? 사람 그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모함하지 마라.
뭐야, 야, 근데 용 한 번도 안 먹었는데?
아, 그러네. 우리 용을 안 먹었네. 바람용이라 그래.
아, 호가스 얘 죽겠다. 얘 죽었다.
방송 집에서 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질 수도 있는데.
안 모여서 그래, 안 모여서.
살 수가 없지.
왜 안 모이지?
뭐야, 네. 갑자기 게임이 좀 질 것 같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입술은 왜 뚠뚠한 거냐고? 아, 술 먹어서 그래, 술 먹어서. 야, 잘 잘랐는데? 좋은데, 이런 거?
나이스.
야, 카사딘하고 레넥톤 top봇에 있거든?
카사딘 top인데?
그럼 이대로 밀자.
어, 미드 가자.
재능이 없지.
안 올 것 같은데, 얘네.
이건 밀었어, 이건 밀었어, 이건 밀었어. 일단 이건 밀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얼굴에 불만이 가득해 보여? 술 마셔서 그래. 오늘 모든, 내 얼굴에 모든 잘못은 술이야. 알았지? 나한테 시비 걸지 마.
레드 있나?
내 얼굴에 모든 잘못은 술에서 온다.
모든 감정을
<laughs> 얼굴 좀 부었어? 나 좀 많이 자긴 했어. 근데 내가 되게 많이 잤어. 내가 한 18시간, 16시간 잤을걸? 자다 깨다 하긴 했는데
전진뿐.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.
얼굴이 약간 야해졌어? 더 야해지면 안 되는데. 여자들 정신 못 차리는데. 씨발, 진짜.
난 절대 누굴 해치지 않는다.
원천 유원지? 알지? 여기가 지금 내가 지금 그래도 고향인데 지리는 다 알지.
이거. 잘랐다. 텔 타나?
아, Q를 써.
쓰라고 스킬.
그렇지. 뭘 피할라 그래. 아, 왜 그래. 알면서. 다 아시는 분이 왜, 아실만한 분이 왜 못 피하는 거 알면서. 마지막 타만 맞추면 돼, 지는. 다른 거 굳이 맞추려고 하면은 머리 아파. 어차피 마지막 타만 맞추면 돼. 어차피 탱커들은 1, 2, 3타가 딜도 안 들어가요. 딜 뭐? 딜 안 들어간다고. 마지막 타 맞추면 돼. 저거 챔프 이름 레넥톤이지. 아, 술 취했잖아.
날 위해.
아, 내가 그 나름 원딜이잖아. 그 내가 오락실에 가가지고 그 양궁하고 사격 이런 거 막 있잖아.
모든 건 가장 중요한 법.
오락실에 그런 거 하는 데 있잖아. 막 양궁하고 사격 해봤거든. 아씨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쟤네는 뭐 백도밖에 안 하네, 애들.
하나도 안 맞아. <laughs> 아니, 그래서 사격은 잘 쐈는데 양궁은 진짜 안 맞더라.
실제적인 감각이
어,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나 악시야 지켜줄 거라고 알고 있었어?
나이스.
어, 나 근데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응, 롤 망했다고?
잘했어.
아, 근데 스타크래프트가 리마스터가 나오면은 이제 스타팬들하고 롤팬하고 나뉘는 거라 생각해. 나는 왜냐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스타팬들은 약간 올드해졌잖아, 많이. 어? 지금 10대에서 20대 초반들은 스타를 그렇게 엄청 많이 접해보진 못했어. 어? 왜냐면 내가 지금 25살인데도 불구하고 내 주변에 스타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는 없어. 어?